Five, four, three, two, one, zero.
모든 교통 신호등에 숫자를 넣을 수는 없을까요? 교차로 신호등도 횡단보도 신호등처럼 언제 빨간색 불로 바뀔지 알려주는 장치를 넣는다면 사고의 위험이나 교차로 꼬리물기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마이크로비트의 LED 디스플레이와 삼색 엘이디를 이용하여 빨간색 불이 되기까지 남은 시간을 알려주는 스마트 교통 신호등을 만들어 봅시다. 삼색 엘이디는 어디에 있을까요? 삼색 엘이디는 빛의 삼원색인 빨간색, 녹색, 파란색의 빛의 양을 조절하여 다양한 색을 만들 수 있는 엘이디로 알지비 엘이디라고도 합니다. 마이크로비트에 내장되어 있지 않으므로 별도의 삼색 엘이디를 부착해야 합니다. 삼색 엘이디는 세 가지 색을 제어하는 핀과 지엔디 핀, 총 네 개의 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색 엘이디를 마이크로비트에 연결하려면 점퍼 와이어와 악어 케이블을 이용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해결해 봅시다. 빨간색 신호등은 삼 초간 켜지고 카운트하지 않습니다. 녹색 신호등은 오 초간 켜지며 오 초 카운트합니다. 노란색 신호등은 이 초간 켜지고 카운트하지 않습니다. 삼색 엘이디를 활용하는 회로를 구성하고 프로그램을 작성해 봅시다. 숫자를 카운트하는 역할을 하는 LED 디스플레이는 마이크로비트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회로를 구성하지 않습니다. 신호등의 색을 표현하는 삼색 엘이디의 알지비는 순서대로 마이크로비트의 피 영, 피 일, 피 이, 지엔디 핀에 연결합니다. From microbit import 모든 것 while true로 무한 반복하고 pin 제로 점 write digital 함수로 영 번 핀에 연결된 빨간색 엘이디를 켜주고 삼 초 지연합니다. 영 번 핀 빨간색 엘이디를 꺼주고 이번엔 핀 원 점 write digital 함수로 일 번 핀에 연결된 녹색 엘이디를 켜줍니다. A라는 변수 값이 영에서 오까지 총 육 회를 반복하는 for문으로 스물다섯 개 LED 디스플레이에 오 초 counting하고 일 초 지연하겠습니다. 다음 일 번 핀 녹색 엘이디를 꺼줍니다. 노란색을 만들기 위해 영 번 핀에 연결된 빨간색 엘이디를 켜줍니다. 노란색을 만들기 위해 일 번 핀에 연결된 녹색 엘이디를 켜줍니다. display 점 clear 함수로 스물다섯 개 LED 디스플레이를 초기화합니다. 이 초 지연하고 영 번 핀에 연결된 빨간색 LED, 일 번 핀에 연결된 녹색 엘이디를 꺼줍니다.
그럼 회로 연결부터 해볼까요? 삼색 엘이디의 암수 점퍼선부터 연결한 후 점퍼선에 각각 악어 케이블로 연결해줍니다. 그런 다음 삼색 엘이디의 R은 마이크로비트의 영 번 핀에, 삼색 엘이디의 G는 마이크로비트의 일 번 핀에, 삼색 엘이디의 B는 마이크로비트의 이 번 핀에, 삼색 엘이디의 마이너스는 마이크로비트의 지엔디 핀에 연결합니다. 회로 연결이 잘 되었다면 결과 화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신호등은 삼 초간 켜지고 카운트하지 않습니다. 녹색 신호등은 오 초간 켜지며 오 초 카운트합니다. 노란색 신호등은 이 초간 켜지고 카운트하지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이크로비트와 파이썬으로 구현하는 프로젝트 기대해주세요.